여러분, 사업이라는 게 늘 생각대로 되지는 않듯이 야심차게 시작한 스타트업도 본의 아니게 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망할 때에도 T스럽게 똑바로 정리를 해야 본인이 입을 화를 피할 수 있습니다. 첫째, 직원 관련입니다. 회사에 다니던 직원들에 대해서 퇴직일을 정하고 그때까지의 미지급급여, 퇴직금, 4대 보험, 관련 처리 등을 모두 정리를 해야 됩니다. 둘째, 투자자 관련입니다. 만약에 투자를 받았던 스타트업이라면 투자자와의 법률관계도 검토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셋째, 계약관계 관련입니다. 사업을 하면서 외주, 임대, 렌탈 등 정말 여러 가지 계약서를 체결하고 이행하고 있었을 겁니다. 이 관계들도 정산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태까지 말씀드렸던 것들은 체크해야 할 체크리스트들이었는데요. 이것들을 체크한 뒤에 정작 어떤 절차를 진행해야 할까요?